안녕하세요. 김동진 민법공방 민법조문 음성지원 서비스입니다. 제삼 편 채권법 제이 장 계약 제삼 절 매매 제일 관 총칙 제오백육십삼 조 매매의 의의. 매매는 당사자 일방이 재산권을 상대방에게 이전할 것을 약정하고 상대방이 그 대금을 지급할 것을 약정함으로써 그 효력이 생긴다. 제오백육십사 조 매매의 일반예약 제일 항 매매의 일방예약은 상대방이 매매를 완결할 의사를 표시하는 때에 매매의 효력이 생긴다. 제이 항 전항의 의사표시의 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예약자는 상당한 기간을 정하여 매매 완결 여부의 확답을 상대방에게 최고할 수 있다. 제삼 항 예약자가 전항의 기간 내에 확답을 받지 못한 때에는 예약은 그 효력을 잃는다. 제오백육십오 조 해약금 제일 항 매매의 당사자 일방이 계약 당시에 금전 기타 물건을 계약금, 보증금 등의 명목으로 상대방에게 교부한 때에는 당사자 간의 다른 약정이 없는 한 당사자의 일방이 이행에 착수할 때까지 교부자는 이를 포기하고 수령자는 그 배액을 상환하여 매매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제이 항 제오백오십일 조의 규정은 전항의 경우에 이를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오백육십육 조 매매계약의 비용의 부담. 매매계약에 관한 비용은 당사자 쌍방이 균분하여 부담한다. 제오백육십칠 조 유상계약의 준용. 본절의 규정은 매매 이외의 유상계약에 준용한다. 그러나 그 계약의 성질이 이를 허용하지 아니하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이 관 매매의 효력. 제오백육십팔 조 매매의 효력. 제일 항 매도인은 매수인에 대하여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를 이전하여야 하며 매수인은 매도인에게 그 대금을 지급하여야 한다. 제이 항 전항의 쌍방의무는 특별한 약정이나 관습이 없으면 동시에 이행하여야 한다. 제오백육십구 조 타인의 권리의 매매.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에는 매도인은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하여야 한다. 제오백칠십 조 동전 마이너스 매도인의 담보책임. 전조의 경우에 매도인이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때에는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그러나 매수인이 계약 당시 그 권리가 매도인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안 때에는 손해배상을 청구하지 못한다. 제오백칠십일 조 동전 마이너스 선의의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매도인이 계약 당시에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가 자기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알지 못한 경우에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때에는 매도인은 손해를 배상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매수인이 계약 당시 그 권리가 매도인에게 속하지 아니함을 안 때에는 매도인은 매수인에 대하여 그 권리를 이전할 수 없음을 통지하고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제오백칠십이 조 권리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한 경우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매매의 목적이 된 권리의 일부가 타인에게 속함으로 인하여 매도인이 그 권리를 취득하여 매수인에게 이전할 수 없는 때에는 매수인은 그 부분의 비율로 대금의 감액을 청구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잔존한 부분만이면 매수인이 이를 매수하지 아니하였을 때에는 선의의 매수인은 계약 전부를 해제할 수 있다. 제삼 항 선의의 매수인은 감액 청구 또는 계약 해제 외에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오백칠십삼 조 전조의 권리행사의 기간. 전조의 권리는 매수인이 선의인 경우에는 사실을 안 날로부터, 악의인 경우에는 계약한 날로부터 일 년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제오백칠십사 조 수량 부족, 일부멸실의 경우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전이조의 규정은 수량을 지정한 매매의 목적물이 부족되는 경우와 매매 목적물의 일부가 계약 당시에 이미 멸실된 경우에 매수인이 그 부족 또는 멸실을 알지 못한 때에 준용한다. 제오백칠십오 조 제한물건 있는 경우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매매의 목적물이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질권 또는 유치권의 목적이 된 경우에 매수인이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이로 인하여 계약의 목적을 달성할 수 없는 경우에 한하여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기타의 경우에는 손해배상만을 청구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규정은 매매의 목적이 된 부동산을 위하여 존재할 지역권이 없거나 그 부동산에 등기된 임대차 계약이 있는 경우에 준용한다. 제삼 항 전이항의 권리는 매수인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일 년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제오백칠십육 조 저당권, 전세권의 행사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매매의 목적이 된 부동산에 설정된 저당권 또는 전세권의 행사로 인하여 매수인이 그 소유권을 취득할 수 없거나 취득한 소유권을 잃은 때에는 매수인은 계약을 해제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매수인의 출재로 그 소유권을 보존한 때에는 매도인에 대하여 그 상환을 청구할 수 있다. 제삼 항 전이항의 경우에 매수인이 손해를 받은 때에는 그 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오백칠십칠 조 저당권의 목적이 된 지상권, 전세권의 매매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전조의 규정은 저당권의 목적이 된 지상권 또는 전세권이 매매의 목적이 된 경우에 준용한다. 제오백칠십팔 조 경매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경매의 경우에는 경락인은 전팔 조의 규정에 의하여 채무자에게 계약의 해제 또는 대금 감액의 청구를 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채무자가 자력이 없는 때에는 경락인은 대금의 배당을 받은 채권자에 대하여 그 대금 전부나 일부의 반환을 청구할 수 있다. 제삼 항 전이항의 경우에 채무자가 물건 또는 권리의 흠결을 알고 고지하지 아니하거나 채권자가 이를 알고 경매를 청구한 때에는 경락인은 그 흠결을 안 채무자나 채권자에 대하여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오백칠십구 조 채권 매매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채권의 매도인이 채무자의 자력을 담보한 때에는 매매계약 당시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한다. 제이 항 변제기에 도달하지 아니한 채권의 매도인이 채무자의 자력을 담보한 때에는 변제기의 자력을 담보한 것으로 추정한다. 제오백팔십 조 매도인의 하자담보 책임. 제일 항 매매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때에는 제오백칠십오 조 제일 항의 규정을 준용한다. 그러나 매수인이 하자 있는 것을 알았거나 과실로 인하여 이를 알지 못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이 항 전항의 규정은 경매의 경우에 적용하지 아니한다. 제오백팔십일 조 종류매매와 매도인의 담보책임. 제일 항 매매 목적물을 종류로 지정한 경우에도 그 후 특정된 목적물에 하자가 있는 때에는 전조의 규정을 준용한다. 제이 항 전항의 경우에 매수인은 계약의 해제 또는 손해배상의 청구를 하지 아니하고 하자 없는 물건을 청구할 수 있다. 제오백팔십이 조 전이조의 권리행사기간. 전이조에 의한 권리는 매수인이 그 사실을 안 날로부터 육 월 내에 행사하여야 한다. 제오백팔십삼 조 담보책임과 동시이행. 제오백삼십육 조의 규정은 제오백칠십이 조 내지 제오백칠십오 조, 제오백팔십 조 및 제오백팔십일 조의 경우에 준용한다. 제오백팔십사 조 담보책임 면제의 특약. 매도인은 전십오 조에 의한 담보책임을 면하는 특약을 한 경우에도 매도인이 알고 고지하지 아니한 사실 및 제삼자에게 권리를 설정 또는 양도한 행위에 대하여는 책임을 면하지 못한다. 제오백팔십오 조 동일기한의 추정. 매매의 당사자 일방에 대한 의무이행의 기한이 있는 때에는 상대방의 의무이행에 대하여도 동일한 기한이 있는 것으로 추정한다. 제오백팔십육 조 대금 지급 장소. 매매의 목적물의 인도와 동시에 대금을 지급할 경우에는 그 인도 장소에서 이를 지급하여야 한다. 제오백팔십칠 조 과실의 귀속, 대금의 이자. 매매계약이 있은 후에도 인도하지 아니한 목적물로부터 생긴 과실은 매도인에게 속한다. 매수인은 목적물의 인도를 받은 날로부터 대금의 이자를 지급하여야 한다. 그러나 대금의 지급에 대하여 기한이 있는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오백팔십팔 조 권리주장자가 있는 경우와 대금 지급 거절권. 매매의 목적물에 대하여 권리를 주장하는 자가 있는 경우에 매수인이 매수한 권리의 전부나 일부를 잃을 염려가 있는 때에는 매수인은 그 위험의 한도에서 대금의 전부나 일부의 지급을 거절할 수 있다. 그러나 매도인이 상당한 담보를 제공한 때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제오백팔십구 조 대금 공탁 청구권. 전조의 경우에 매도인은 매수인에 대하여 대금의 공탁을 청구할 수 있다. 제삼 관 환매. 제오백구십 조 환매의 의의. 제일 항 매도인이 매매계약과 동시에 환매할 권리를 보유한 때에는 그 영수한 대금 및 매수인이 부담한 매매비용을 반환하고 그 목적물을 환매할 수 있다. 제이 항 전항의 환매대금에 관하여 특별한 약정이 있으면 그 약정에 의한다. 제삼 항 전이항의 경우에 목적물의 과실과 대금의 이자는 특별한 약정이 없으면 이를 상계한 것으로 본다.
제오백구십일 조 환매기간. 제일 항 환매기간은 부동산은 오 년, 동산은 삼 년을 넘지 못한다. 약정기간이 이를 넘는 때에는 부동산은 오 년, 동산은 삼 년으로 단축한다. 제일 항 환매기간을 정한 때에는 다시 이를 연장하지 못한다. 제삼 항 환매기간을 정하지 아니한 때에는 그 기간은 부동산은 오 년, 동산은 삼 년으로 한다. 제오백구십이 조 환매등기. 매매의 목적물이 부동산인 경우에 매매등기와 동시에 환매권의 보류를 등기한 때에는 제삼자에 대하여 그 효력이 있다. 제오백구십삼 조 환매권의 대위행사와 매수인의 권리. 매도인의 채권자가 매도인을 대위하여 환매하고자 하는 때에는 매수인은 법원이 선정한 감정인의 평가액에서 매도인이 반환할 금액을 공제한 잔액으로 매도인의 채무를 변제하고 잉여액이 있으면 이를 매도인에게 지급하여 환매권을 소멸시킬 수 있다. 제오백구십사 조 환매의 실행. 제일 항 매도인은 기간 내에 대금과 매매 비용을 매수인에게 제공하지 아니하면 환매할 권리를 잃는다. 제이 항 매수인이나 전득자가 목적물에 대하여 비용을 지출한 때에는 매도인은 제이백삼 조의 규정에 의하여 이를 상환하여야 한다. 그러나 유익비에 대하여는 법원은 매도인의 청구에 의하여 상당한 상환기간을 허여할 수 있다. 제오백구십오 조 공유지분의 환매. 공유자의 일 인이 환매할 권리를 보류하고 그 지분을 매도한 후 그 목적물의 분할이나 경매가 있는 때에는 매도인은 매수인이 받은 또는 받을 부분이나 대금에 대하여 환매권을 행사할 수 있다. 그러나 매도인에게 통지하지 아니한 매수인은 그 분할이나 경매로서 매도인에게 대항하지 못한다. 감사합니다.